안녕하십니까, 반갑습니다. 나 때는 말이야 구독과 좋아요 에? 막 하고 막 그랬어? 장기 39.39%, 어깨 14.65, 현재 10트째 도전. 어깨 무기 23트째 도전. 어깨부터 갑니다. 가자! 뚫어! 18강 가! 당황하지 말고 4.1 연타 밀어! 가! 19강 가자! 제발! 사랑합니다! <laughs> 22트째 뜬 것 같습니다. 와, 소름 돋는다. 야, 신의 한 수였다. 어깨 두 번 재물 받쳐주고서 마지막 3트 마지막 무기 왠지 느낌 좋더라고.
노파존식님.
이펙트 한번 볼까요? 또 긴말 또 야무지게 또 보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로라 보소, 오로라.
또이또이님 별풍.
리따를 안 할 수가 없네. 과거의 찌릉이, 찌릉아 찌릉아 나와 나와. 너 좋은 일 있을 거야. 찌릉아 찌릉아 고개 숙이지 마. 고개 숙이지 마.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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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
이뻐.
고개 숙이지 마. 고개 숙이지 마. 자신감 가져. 좋은 일 있을 거야.
아, 옷 새로 샀는데 여기 묻었네. 검은색 이거.
묻었어. 응, 똑당해 똑당해.
아,
응, 똑당해. 이뻐 이뻐 이뻐. 그래, 날라갈 거야 임마. 어깨를 바라지 마 임마. 어? 어깨 바라지 마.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. 18강 가! 아, 속상해. 우리 찌릉이 속상해. 괜찮아 괜찮아. 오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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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뉴. 4.1 연타 밀어. 괜찮아 괜찮아. 무기가 있으니까. 19강 가자! 제발! 개나이스!
바비디바님 찌영 유정님 강화한다.
뭐라고? 소식을 듣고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정님 안녕하세요. BJ 김찌릉입니다.
뛰었더라고.
헐랄랄랄랄랄랄랄.
예, 괜히 봐갖고. 아우! 개부럽다.
4444 4444. 이 타이밍에 귓속말 유고래.
너가 왜? 너가 뭐래? 나 이거 사서 할 거야. 나도 하고 싶어.
괜찮아. 어머니, 혈압 좀 올라갔습니다. 유자차 좀요.
아, 너무 열받아. 열받는다. 축하하는데 너무 열받는다. 축하하는데 너무 열받는다!
잠깐만 여러분들, 잠시만요. 그 유정님한테 강화하기 전에 한번 문자 카톡 한번 날려야 되겠다.
지오바님.
준비해놔야지. 강화가 만약에 뜨면 도망가고, 만약에 강화가 실패하면 내 얼굴 한번 잠깐만 사진 좀 찍을게요. 오랜만에 셀카 찍는 거라 이거.
빡이 친다.
오케이 오케이 됐어. 어때?
일고래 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케이 완성됐어 형들.
고맙습니다.
요거 이제 이모티콘으로 해가지고 자 깔끔하게
아니 근데 도우님도 해야지. 해야죠. 따라 붙어야지.
따라 붙으려고 저 욕심 저기서, 아 큰일났다.
사원골드한테 연락해야 돼.
저게 제일 위험한 거거든. 항상 뜨기 전 어머니 식구가
아, 나 성공했지 벌써.
항상 강화할 땐 저렇잖아. 어? 강화할 때는 항상 언제나 성공한 것 같아. 어?
나 진짜 뜰 것 같아. 나 무조건이야, 무조건.
응 꿈 응 안 떠? 정신 차려?
지금 뭐 하고 계신가 보다.
이거는 스마일게이트야? 응 아니야. 정신 차려야 돼. 항상 그 기분 때문에 더 멘탈이 나갈 거야.
지금 16.
샷건 칠 거야?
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될 것 같아. 느낌 좋아.
지금 15트 정도 했다고 하셨나 이분? 지금 정도면 기대감이 있어. 근데 20트가 넘어가고 30트 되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기대감이 없어지고 바운트루트한테 난쟁이 새끼 욕하면서 이제 금강선 욕하고 이제 스마일게이트까지 욕하고 그 다음부터 나중에 어떻게 되냐, 60트 넘어가면 내 손을 탓합니다.
저 미리 감사합니다. 저.
내가 개똥손인가? 그러면서 남에게 맡기게 되고.
아니, 오늘은 확실해. 오늘은 딱 느낌이 딱 좋아.
앙까라 메시 기도한다. <laughs>
아, 떨려.
요게 한 번 누를 때 8만원 돈 나가는 거거든.
나 너무 떨려.
떨리지 떨리지 응, 떨리지. 응.
행복로아, 행복유정, 긍정유정.
이 누나 방송 delay 생각 안 하고 자기 화면에서 그냥 안 떴다고 그냥 껐나 보다? <laughs> 너무 빨리 꺼버렸네? 그러면 요 타이밍에 할 건 해야 되니까 내가 또 셀카는 찍어놨으니까 우리 유정님에게 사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전송식 한번 갈게요. <laughs> 지금 약간 멘탈 나가가지고 샷건 치고서 에세 체인지냐 말보로 레드 한 대 피고 있을 거란 말이야. 요 타이밍에 딱 요 얼굴 한번 보내줘야지. 가자고. 아, 난 응원했는데 아쉽네. 전송 보냈습니다. <laughs> 어? 유고래님께서 대화방에서 나가셨습니다. <laughs> 뭐야? 다시 메시지가 왔어? 메시지가 왔네요. <laughs> 아이고 배야. 아이 뻑큐가 또 이게 그래도 약진 것 같아. 요거였던 것 같은데 가운데가 아니고. <laughs> 이 20강은 어차피 업적이 뜨죠. 스포가 됩니다. 무기 패턴 안 끌 겁니다. 어깨 일단 2. 장기 20%, 12트째. 밀어. 느낌 좋은걸? 원투 원클? 가! 겸손하자고. <laughs> 아, 제가 몰라뵙고 바운트리 형님한테 좀 죄송합니다. 예, 저 원투 원투로 대단하시네요. 예, 미안합니다. 바운트리 형님 죄송합니다. 예, 저 이게 좀 선 넘을 뻔 너무 과했어. <laughs> 저희, 과했어. 좀 까쳤다잉. <laughs> 저 이것이, 아이씨, 저 너무 19강 됐다고 너무 20강을 우습게 봤어. 아무렴 그렇지 원투충이 됐겠냐. <laughs> 저희, 미안합니다. 유정님 부탁드릴게요. 당신의 기운, 당신의 장기백 기운, 그걸 벗삼아서 제가 뜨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영광을 유고래에게. 13트째 이체의 기운을 받아서 느낌있게 가자. 2. 오히려 좋아. 모든 건 3.20 너의 20강 레전드 역사를 위한 밑바탕일 뿐이니까. 느낌 올 때 가자. 너의 필에 맡겨. 너 19강 띄운 놈이야. 20강 별거 아니야. 뚫어! 공지 딱! 무기 이펙트 딱! 바꿔버려! 부금이 너무 웅장했네요. 죄송합니다. 예, 너무 깜짝됐어요. 예, 역시는 역시죠. 예, 안 되려면 안 돼요. 예. <laughs> 따라붙어. 18강 10파! 붙어. 또! 아유, 새끼들아! 왜 나는 안 떠! 나는 왜 안 떠! 아니, 뭐야, 왜 다 떠, 이거! 18강 10파! 가. 바로 가. 쫄지마. 당황하지마. 쫄지마. 제발! 제발! 제발!
장기 40%네 씨발. 이거라도 떠야 된다. 이거라도 떠야 된다. 30만원을 허투루 하늘로 강선영 입에다가 넣을 수 없어. 씨발 제발. 5트째 방어구는 잘 떴으니까 찌릉아 너는 방어구는 잘 뛰었잖아. 30만원 하늘로 날리지 말자. 40만원 30만원 날리지 말자. 가자. 침착하게.
힐링케어님 별풍선 1개 고맙지릉.
당황하지 말고. 6트째 넌 방어구는 잘 떴잖아. 연속 5번 깨졌어 지금. 뜰 때 됐다? 제발. 여러분들 저 공지사항 끄는 건 찌볼 없나요? <laughs> 하나 둘 셋.
힐링케어님 별풍선 1개 고맙.
부금 꺼져 이 개씨. BGM 꺼져 꺼져. 우마늄 갈라다 어디 갔냐. 제발 가자.
사랑해요.